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갈라디아서 6장 말씀입니다. 해마다 6월이 되면 우리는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청춘을 바쳤던 참전용사의 이야기를 접하곤 합니다. 이제는 백발이 성성한 아흔의 어르신들이 가슴에 빛나는 훈장을 달고 텔레비전에 나와 과거를 회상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그분들은 70여 년 전 치열했던 전투를 마치 어제일처럼 생생하게 기억하시죠. 흥미로운 것은 훈장만큼이나 자랑스럽게 보여주시는 것이 있는데 바로 몸에 남은 상처입니다. 어떤 분은 총탄이 스쳐 지나간 팔을 보여주시고 어떤 분은 포탄 파편에 다리를 절개된 사연을 들려주십니다. 세상의 눈으로 보면 그것은 불편한 장애이고 흉측한 흉터일 뿐이지만 그분들에게는 그 상처는 나라를 지켜낸 최고의 자부심이자 영광의 흔적입니다. 내가 그때 얼마나 용감했는지 이 상처가 증명한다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그분들의 눈빛이 청년 시절처럼 빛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나라를 지키다 얻은 상처도 이렇게 자랑스러운데 만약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다가 복음을 전하다가 얻은 상처가 있다면 그것이 어찌 자랑스럽지 않겠습니까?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를 마무리하면서 아주 특별한 자랑을 하나 합니다. 그것은 자신의 지식이나 가문에 대한 자랑이 아니라 바로 자기 몸에 새겨진 예수의 흔적입니다. 10절입니다. 이후로는 누구든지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노라. 아멘. 여기서 흔적이라는 말은 헬라어로 보면은 스티그마라는 단어입니다. 이 말은 찌르다라는 뜻을 갖고 있는 스티조에서 유래가 되었는데요. 당시 노예나 군인들의 몸에 불도장으로 찍어서 누구의 소유인지를 표시하는 낙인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바울이 말하고 있는 예수의 흔적은 구체적으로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그는 1차 전도 여행 때 갈라디아 지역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루스드라에서 돌에 맞았습니다. 사람들은 그가 죽은 줄 알고 성 밖으로 내다 버릴 정도로 처참하게 망가졌어요. 구사일생으로 살아났지만 그 후유증이 왜 없었겠습니까?
비가 오면 뼈마디가 쑤시고 걸을 때마다 다리를 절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바울은 그 쑤시는 통증이 느껴질 때마다 생각했을 거예요. 아, 이것이 내가 주님의 노예라는 낙인이구나. 내가 주님을 위해 싸운 군사라는 증거구나. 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바울에게 그 상처는 자신을 괴롭히는 통증이 아니라 자신과 예수님이 하나라는 가장 확실한 증거였던 것이죠. 그는 육체의 상처뿐만 아니라 마음 상처도 스티그마로 여겼습니다. 갈라디아 성도들이 복음을 배반하고 율법으로 돌아설 때 겪었던 그 해산하는 수고의 고통, 그 마음의 멍자국조차 바울은 예수의 흔적이라고 고백했어요. 그렇다면 바울이 가졌던 그 흔적의 원조는 누가 있을까요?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신 후에도 당신의 몸에 새겨진 흔적을 감추지 않았습니다. 의심하던 도마에게 내 손의 못자국을 만져보고 내 옆구리에 손을 넣어보라고 말씀하셨죠. 주님은 육체의 흔적을 남기셨습니다. 채찍에 맞아 살점이 떨어져 나간 흔적, 가시관에 찔린 이마의 흉터, 대못이 박힌 손과 발의 그 자국들, 그것은 우리를 사랑하신 주님의 지독한 사랑의 낙인이었습니다. 그뿐인가요? 주님의 마음에도 깊은 스티그마, 상처, 흔적이 있습니다. 은 30의 스승을 판 제자의 배신, 저주하며 부인했던 베드로의 목소리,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쳤던 군중의 함성들, 그 모든 상처를 주님은 고스란히 받으셨죠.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하다가 마음이 상하고 눈물을 흘릴 때가 있습니다. 주님을 위해 봉사하다가 오해를 받고 상처를 받을 때가 있죠. 그것을 여러분 부끄러워하거나 감추지 마십시오. 그것이 바로 여러분이 예수님의 제자라는 증거이고 스티그마입니다. 내가 잘못해서 입은 상처가 아니라 순수하게 복음을 붙잡고 살다가 입은 상처라면 그것은 주님과 내가 하나라는 영광의 훈장인 것입니다. 바울은 이제 갈라디아 성도들에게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 너희도 예수의 흔적을 남기는 삶을 살라라고 도전하고 있습니다. 그 방법은 2절과 5절 말씀에 등장하는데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각각 자기의 짐을 질 것이라. 여기서 짐을 지라는 것은 교회 공동체 안에서 사랑의 수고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어떤 분은 상처받기 싫어서 혹은 귀찮아서 예배만 드리고 가는 미꾸라지 같은 신앙생활을 하는 분들이 계시죠. 하지만 바울은 말합니다. 서로 짐을 나누어 지라고요. 내게 맡겨진 직분의 짐을 묵묵히 지는 것은 물론이고 곁에 있는 형제가 힘겨워할 때는 그 짐을 나누어 지는 것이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는 길이라고 바울은 선포했던 거예요. 그 과정에서 우리는 흔히 흔적을 얻게 됩니다. 봉사하다 보면 몸이 고달프고 육체의 흔적이 남고 사람과의 관계에서 씨름하다 보면 마음의 상처가 흔적으로 남아요. 그러나 그 흔적이 있어야 진짜입니다. 상처받기 싫어서 아무 일도 하지 않은 사람에게는 예수의 흔적이 남을 리가 없습니다. 군인이라 말하면서 몸에 흉터 하나 없고 손이 아기 손처럼 보들보들하다면 그게 참된 군인이겠습니까? 여러분, 상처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 상처를 통하여서 우리는 주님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마지막으로 십자가를 고백하고 마무리 져요. 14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리라. 아멘. 세상은 높은 지위, 많은 재산, 화려한 외모를 자랑합니다. 갈라디아에 있는 율법주의자들은 자신의 몸에 새겨진 할례를 자랑해요. 그러나 바울은 오직 십자가만 자랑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십자가가 자신을 세상으로부터 자유케 하고 그 십자가를 지고 가는 길에 얻은 상처가 자신이 진짜 예수의 사람이라는 것을 확증해 주기 때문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몸과 영혼에는 어떠한 흔적이 있죠? 거울을 보며 늘어가는 주름살에 한숨 짓지 마십시오. 오히려 그 주름이 하나님 나라를 위해 눈물을 흘리며 기도한 흔적이 되길 소망합니다. 여러분의 거친 손이 성도를 섬기고 이웃을 돌보았던 영광의 스티그마가 되길 바랍니다. 세상은 우리의 상처를 보고 실패라고 말할지 모르지만 주님은 그 상처를 보면서 너는 진정 내 사람이구나 라고 기뻐하실 것입니다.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 주님의 못자국난 손과 우리의 상처난 손이 맞닿을 때 그보다 더 큰 영광은 없을 것입니다. 오늘 하루 십자가를 지고 가다가 얻게 되는 작은 불편함과 상처들 영광의 훈장으로 여기십시오. 바울처럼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가졌다라고 당당히 고백하며 십자가의 향기를 세상에 흘려보내는 거룩한 군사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예수님을 잘 믿어 예수님처럼 흔적을 갖고 흔적을 자랑하며 흔적을 통하여서 예수님을 증거할 수 있는 귀한 영혼들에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니라고 편한 신앙이 아니라 오히려 열심히 사역하여 열심히 봉사하고 열심히 섬기고 열심히 사랑하여 상처가 생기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게 허락하시고, 또한 상처가 있으면 주님이 싸매주심을 통하여서 회복과 나음을 경험할 수 있는, 그리하여 더 주님을 향하여서 헌신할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영혼 되도록 우리의 삶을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걸 맡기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